라디오 텐텐 친구에 출연해서 소리와의 첫 만남에 첫사랑에 빠진 이야기를 들려줬어요. 여기서 문제인데요. 텐텐 친구의 주파수는 몇 메가헤르츠일까요? 자, 자, 이거는 진짜 유심히 봤고 또 모니터링도 열심히 했더라면 맞출 수 있, 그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정말 너무 작게 나와서.
백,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.
백칠 점 칠?
아닌가요?
백, 힌트 한번 드릴게요. 다운이에요.
어, 잠깐만요. 백삼.
오! 지금 말이 다 안 끝났잖아요.
아, 아직 그쵸, 아직.
땡이에요?
음.
어, 오케이, 땡. 자, 백삼, 백칠,
아닌데, 백삼 맞는 것 같은데. 아니요, 백삼이요, 백삼.
백삼이에요?
백삼 점,
자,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.
백삼 점 칠 메가헤르츠.
백삼 점 칠!
네.
백삼 점 칠! 정답 봅니다!
개봉하는 영화도 첫사랑
요거는 정말 몇 번을 돌려봐도 어려울 수 있어요.
제 첫사랑은요?
사실 일부러 틀린 거예요.
백삼 점 일이었습니다.
처음 본 날
네.
소나기가 내렸어요.
아저씨!
그 애가 노란 우산을 씌워주면서 웃는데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. 너무 떨려서. 꼭 숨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.
네, 정답은 백삼 점 일 메가헤르츠였어요. 네. 아, 거의 다 왔는데 너무 아쉬워요. 그쵸?
아쉬운 거 맞죠?
정말 아쉬워서. 네.
네네.
아쉽지만 안내해드릴게요.
네.
네.